우리 하나교회의 비전에 대해 혹시 아십니까? 올해 비전을 하도 많이 얘기해서 여러분 이제 귀에 못이 박히셨죠, 그죠? 마음에 심기셨을 텐데 회복의 공동체인데요. 우리 하나교회가 세워진 비전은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리고 이웃이 좋아하는 교회입니다. 프랑크푸르트 우리 교회로부터 분립하면서 우리가 같은 비전과 가치를 공유하기 위해서 이 비전은 같이 함께해요. 이 분립 개척을 준비하면서 이 이웃이 좋아하는 교회라는 비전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좀 논의를 했던 적이 있어요. 이슈가 되었던 내용이 뭐냐면, 이웃이 과연 여기서 말한 이웃은 누구인가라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이웃하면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 옆집 사는 사람을 이웃이라고 말을 하지요. 사전적 정의도 그래요. 가까이 붙어 사는 사람, 그게 이웃에 대한 정의인데요. 근데 성경에서 정의하는 이웃은 단순히 물리적인 거리가 가까이 사는 사람을 말하지는 않아요. 이웃이 좋아하는 교회라고 할 때 이 이웃은 내가 살고 있는 내 동네, 내 집의 옆 사람, 옆집 사람을 말하기도 하지만 그걸 넘어섭니다. 넘어서서 교회가 속한 지역의 이웃도 말하는 게 이 비전의 내용이에요. 교회가 속한 지역을 선교지로 인식을 하고, 우리로 따지면 이 프리드리히스도르프 이 지역을 선교지로 인식하고 이곳을 섬기고 이곳을 사랑하고 이곳의 필요를 채워가는 마을 선교에 대한 비전을 말하는 것이 바로 이웃이 좋아하는 교회에 대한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리하면요, 우리 하나 교회에서 이웃이라고 말할 때 이웃은 내 옆집 사람만 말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속한 이 지역 또한 선교지로 인식하고 이것을 섬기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이웃에 대한 정의를 좀 새롭게 하려는 그런 시도인데요. 오늘 말씀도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웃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새롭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내용이에요. 25절 말씀 보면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은 한 그 율법 교사는 신약 성경에 따르면 다른 말로 보통 서기관이라고도 해요. 같은 뜻인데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그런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은 어릴 때부터 전문 교육을 따로 받아서 40세가 될 때까지 아주 하드 트레이닝을 받아서 그제서야 종교기관으로부터 공인된 인증을 받아서 율법을 가르칠 자격을 얻었던 사람들, 이들이 바로 율법 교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율법에 정통한지 여러분 잘 아시겠죠?
이런 인증받은 사람인데 그거에 비해서 예수님은 인증을 받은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비인가 리더였습니다. 사람들한테 인기는 많았지만. 그래서 지금 공식적인 권위를 가진 이 율법 교사가 비인가 리더인 예수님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 너 어디 한번 얼마나 잘 아는지 한번 보자. 이런 의도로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테스트 내용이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라는 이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당시 율법 교사들에게 주로 자주 토론하던 주제이기도 했어요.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네. <laughs> 여러분, 옛 그 고대 진시황 아시죠? 네. 불로장생약 찾고 불로초를 찾아서 영원히 살려고 했던 사람 유명한 얘기도 있지요. 영생한다니까 영원히 산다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봐요. 최근에는 여러분, 영원히 살기 위한 인간의 욕심이 여전히 있는데요. 요즘에는 불로초는 안 찾지만 요즘은 여러분 뭘로 하는 줄 아세요? 냉동인간을 한다고요. 냉동인간 기술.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2019년에 여러분 유명한 그 네이처지라고 하는 그 과학 저널 있죠. 거기에 보면 냉동인간 기술에 대해 다룬 적이 있는데, 뭐 동물을 실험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돼지의 뇌를 이렇게 죽은 돼지의 뇌를 얼렸다가 이렇게 산 돼지를 얼렸다가 몇 시간 뒤에 다시 뭐 약물을 투여했더니 조금 그 뇌세포가 활성화됐던 뭐 이런 그런 실험 내용이 실린 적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갈수록 이렇게 이게 발달해 가는데 이 냉동인간의 기술에 결정적인 문제가 한 가지 있는데 뭐냐면 얼리는 건 되는데 녹이는 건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해동이 안 되는 거예요. 냉동은 되는데 제대로 해동이 안 된다. 그러니까 냉동인간이 되면 영원히 냉동인간으로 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혹시 원하시면 얼려는 드린답니다. 그러니까 참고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라는 이 질문, 영원히 사는 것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실제 성경에서 의도하는 답은 그건 아니고요. 오늘 본문 27절이 영생에 대한 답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하라. 네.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사랑하는 삶이에요. 사랑하는 삶이야말로 영생의 삶이다. 영원히 사는 삶이다. 즉 우리 인생의 본질은 사랑하는 것에 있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이 대답을 율법교사가 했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도 맞다고 맞장구 쳐주셨어요. 그러자 율법교사가 두 번째 질문을 던져요. 29절을 보니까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율법교사가 이 질문을 한 목적이 뭔가 이 말씀을 보니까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진짜 궁금해서 물은 게 아니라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 질문을 왜 했을까요? 율법교사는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하는 이 율법의 내용을 자기 자신은 잘 지키고 있다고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에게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예수님이 이런 이런 사람이 네 이웃이라고 말하면 저는 그런 사람들 잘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죠. 당시 시대 상황을 보면 왜 이 율법 교사가 이런 질문을 하고 자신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이 이해했을 때에요, 율법에서 이웃이라고 하는 그 범위가 누구냐면 유대인들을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을 제외한 같은 유대인이 바로 그들의 이웃의 범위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웃의 범위를 좀 더 보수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 이웃은 누구냐면 그냥 유대인이 아니라 율법을 잘 지키는 유대인, 그가 바로 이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교사도 이 해석을 지지했겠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끼리 자기들끼리 그룹을 딱 만들어가지고 우리끼리 정말 율법 우리 잘 지켜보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아보자 라고 하는 그 그룹을 만들어서 살았던 그들이 바로 이웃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여러분 신약 성경에 나오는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끼리만 식탁 교제 나누고 그 그룹 안에 갇혀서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룹 안에서만 보면 이 율법 교사는 정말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았던 사람인 거예요. 이 의도를 예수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내 이웃이 누구인가라는 이 질문을 받았을 때에 예수님께서 율법교사에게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세요. 이 얘기는 유명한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 본문인데요. 여러분 이건 실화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 예화예요, 예화. 우리 정말 실화같이 하도 많이 들어서 실화같이 착각하는 게 또 그 탕자 이야기 있죠. 네, 탕자. 그것도 여러분 예화입니다. 실화가 아니고 예수님의 유명한 예화 중 하나인데요. 오늘 이 내용의 시작이 어떠냐면 30절을 보니까 이렇게 돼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다.
여행길로 강도를 만난 사람이 있었는데요. 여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강도가 어떻게 했냐면 옷을 벗겼어요. 옷을 벗겼다는 이 말을 좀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당시의 그 시대 배경으로 보면 이 옷은 겉옷을 말해요. 예수님 당시의 겉옷은 여러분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최후의 수단이에요. 그래서 겉옷이 벗겨졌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정말 강도들이 이 사람을 탈탈 다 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사람이 생명의 위협이 되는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정말 목숨이 간당간당하는 그런 위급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방치된 사람이 있었는데요. 세 명의 사람이 이 사람 옆을 지나가요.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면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 길에 쓰러진 사람을 보고 나서는 분명히 봤는데 못 본 척하고 이렇게 지나가요. 제사장은 여러분 좀 이해를 쉽게 하자면, 굳이 뭐 비유하자면 똑같진 않지만 오늘날 저와 같은 목사와 같은 사람인데요. 이 제사장이 왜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갔을까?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이 부정해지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성전 제사를 위해서 아마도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 제사장이 보기에 이 사람이 죽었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당시 율법에 따르면 시체를 만지면 어떻게 되냐면 부정해집니다. 부정해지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어요. 근데 제사장으로서 자기 맡은 역할을 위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시체를 만지면 부정해지잖아요. 그래서 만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거죠. 오늘날로 굳이 비유하자면 주일날 설교를 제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뭐 갑자기 부정해져가지고 제가 설교를 안 하고 저 뒤에 앉아있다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 왜 설교 안 하십니까? 제가 부정해서 설교를 못 하겠어요. 이런 상황이 연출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못 본 척하고 지나간 겁니다. 두 번째 레위인이 지나가는데요. 레위인도 제사장과 똑같이 행동해요. 레위인이 누구냐면 제사장을 도와서 성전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레위인도 제사장과 똑같은 이유로 그냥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이 이 강도당한 사람을 못 본 척하고 지나간 거는요, 사실 그들 나름의 합리적인 이유는 있어요. 뭡니까? 부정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부정해지면 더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성전을 제사를 드려야 하는 이 지금 중요한 일을 앞두고 부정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지나갔다는 것이죠. 좀 쉽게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예. 그럼 저 같은 목사에게 제일 일주일 중에 중요한 날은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이 되겠죠. 그죠?
제가 낮 12시에 보통 구게마인데하우스 청소년부실에서 우리 교사 예배를 낮 12시에 드립니다. 그럼 마치면 한 1시, 뭐 늦으면 1시 10분 정도 시간이 돼요. 그럼 부랴부랴 막 챙겨가지고 이곳으로 막 이동해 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는 길에 오다 보니 길에 사람이 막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차를 멈추고 가서 그 사람이 괜찮은지 확인을 하고 빨리 구급차를 부르고 막 그런 조치들을 취해야 되겠죠. 구급차가 오고 뭐 경찰이 오고 그러면 상황도 설명해야 될 수도 있고 뭐 독일어가 안 되니까 설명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뭐 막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만약 제가 여러분 2시까지 못 온다면 그럼 이곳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런 사태가 생겨 만약에 제가 못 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1번 집에 간다. <laughs> 2번 계속 기다린다. 3번 이동술 목사님이 해주신다. <laughs> 만약 여러분 제가 제 시간에 나타나지 않을 때가 있다면 여러분 도망간 게 아니니까 꼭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나 만약에 제가 그런 사람을 보고 나 지금 2시 예배 늦어서 가야 되는데 지금, 그래서 그 사람 버려두고 만약에 그냥 제가 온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예배 때문에. 근데 뭐라고 하셨습니까? 못 들었네요, 제가. 이런 행동을 여러분 지금 제사장과 레위인이 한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이 자신들에게 맡겨진 율법의 역할과 임무를 다 잘 하려고, 지장이 없게 하려고 그 사람 버려두고 못 본 척하고 지나온 것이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이들은 율법을 선택하고 사랑을 버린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에 세 번째 사람이 등장해요. 이 사람은 강도당한 사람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응급조치를 막 실행하고 자기가 타고 다닌 동물 위에 태워서 그리고 인근 가까운 숙소의 여관에 가서 이 사람을 맡기고 그리고 치료비를 지불하면서 이 사람을 정성껏 치료해 주기를 부탁해요. 그리고 만약에 치료하는데 돈이 더 들어간다면 자기가 돌아오는 길에 돈을 더 낼 테니까 반드시 이 사람을 치료해 주라고 부탁하고 다시 길을 떠난 사람. 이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사마리아인입니다. 이 얘기의 핵심은 이 사람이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이 사실이 중요해요. 사마리아인은 누구냐면 당시 유대인과 원수지간이었습니다. 원수지간이 서로 얼굴도 안 마주치는 사이, 서로 말도 당연히 안 하는 사이.
그런 사이가 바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었어요. 이런 사람이 그런데 유대인을 도와줬다는 것이죠. 같은 유대인은 그를 버렸는데 사마리아인이 그를 도와줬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관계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피하는 사람. 네. 우연히 한인마트 가는데 멀리서 보면 바로 차 타고 그런 적 있으시죠? 네. 다른 마트 가면 되니까. 만나도 인사 안 하는 사람. 네. 멀리서 보면 네. 이름만 떠올려도 화가 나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 있으시죠? 네. 사마리아인과 유대인 관계 같은 여러분에도 그런 관계 있으시잖아요. 그런 관계에서 그 사람이 어려움이 있을 때 지극정성으로 돌봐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나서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36절을 보니까 율법교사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이런 질문을 하세요. 여러분, 정답은 엄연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세 번째 사마리아인이죠. 근데 율법교사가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냐면 37절을 보니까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이렇게 대답해요. 여기 대답을 잘 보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아요. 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라고 대답하죠. 사마리아인이라고 대답하기에는 율법교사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뭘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요? 이웃이 누구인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율법교사에게 이웃은 율법 잘 지키고 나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나랑 취향도 같고 사는 방식도 비슷한 그런 사람. 그렇게 함께 모여서 야, 우리끼리 율법 잘 지키고 우리 잘 사는 거 보니까 야, 우린 진짜 복 받았구나, 우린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우리는 영생을 소유했구나 라고 생각하며 살았는데요. 그런 율법교사에게 예수님은 이웃을 새롭게 정의해주고 계세요. 이웃이란 그래, 너한테 사랑을 베풀어주는 사람, 너를 불쌍히 여겨주는 사람, 긍휼히 여겨주는 사람, 그가 너의 이웃이다. 그래, 맞는데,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이 이렇게 덧붙이시죠. 37절을 보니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라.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웃이 있으시죠? 우리 모두는요, 주변 사람들에 대한 어떤 마음의 기준이 있습니다.
좀 저 사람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 저 사람은 좀 거리를 두어야 하는 사람, 이런 그 마음의 거리감을 우리가 다 가지고 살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모든 사람하고 다 친밀하고 다 똑같은 수준으로 잘 지내고 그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건 불가능하고 어렵습니다. 네, 힘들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늘 우리는 심적인 거리가 가깝고 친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하고만 지낸다는 것이죠. 그 한계를, 그 마음의 벽을 넘어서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태도는요, 오늘 본문에 율법 교사가 가진 태도와 똑같은 태도입니다. 내가 안전하다고 설정한 사람들하고만 친밀하게 지내려고 하는 태도. 그러면서 나는 잘 살고 있다고 착각하는 그 율법 교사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요. 나의 이웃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지내는데 별로 큰 어려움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인데요. 나도 그런 사랑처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어 그들을 이웃으로 삼아야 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아마 오늘 말씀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내용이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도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제가 좋아하는 사람하고만 지낼 거예요, 그런 마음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유의 말씀을 전하고 이렇게 나누면 나중에 한 2, 3주 뒤에 이런 얘기들 한 번씩 하세요. 이렇게, 아, 목사님 맞는데 목사님도 나이 들어보세요, 그런 얘기예요. 네. 나이 들면 그 관계가 그게 그렇게 잘 안 돼요 말하면서, 목사님 아직 젊어서 그래 뭐 이러면서 그런 얘기들을 종종 하세요. 네. 알죠, 여러분? 네. 나이 들어갈수록 관계가 더 풍성해지기보다는 오히려 깨어짐을 많이 경험하고 좋음보다는 아픔을 경험하는 게 우리의 현실이긴 하고요. 네, 어렵습니다. 맞아요, 어려워요. 근데요, 그럼 어려우면 안 해도 될까요? 불가능하다고 해서 포기하면 될까요? 마태복음 5장 46절 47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이 말씀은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까요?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만 너희가 사랑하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 자매들에게만 인사를 하고 지내면 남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그럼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너희가, 예수인 나를 주로 고백하는 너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사랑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사람 대하면 그건 창피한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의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순종하지 않고 고집부리려는 마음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다면요, 여러분, 이 말씀에 따르면 스스로 창피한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부르셨는데 나는 미워하면서 살겠다는 것은 불순종하겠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은요, 성경은 우리가 나이 들수록 그리고 우리가 성숙할수록 우리의 사랑의 지경이 더 넓어져야 한다고 말해요. 근데 가만 보면 우리는 더 좁아져요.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사실 이미 이런 종류의 사랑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자격이 있어서 된 겁니까? 아니면 은혜로 된 것입니까? 은혜로 된 것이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됐어요. 우리가 무슨 자격을 갖추어서가 아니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 따르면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원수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안에 하나님을 싫어하는 마음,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 마음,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원래 원수지간이었다고 말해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 인생 주인, 내 맘대로 살고 내가 컨트롤하고 싶은 게 우리의 본성이잖아요. 그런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이게 가능했던 걸까요? 우리는 원수였는데 그분의 자녀가 되었어요. 원수가 어떻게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뭡니까? 바로 사랑 때문이잖아요. 사랑. 우리가 이 사랑을 알기 때문에 그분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릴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원수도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이 사랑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험했어요. 그런데 왜 모른 척 하십니까? 왜 못한다고 고집만 부리고 계신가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요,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내 이웃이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세요. 원수였다 할지라도 사랑하면 이웃이 되고 자녀가 되게 만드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로마서 13장 8절과 10절을 보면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여러분, 바울이 그 자신이 쓴 서신서에 보면 우리는 결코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하다. 그 얘기를 바울이 하거든요. 그렇게 말하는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사랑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율법을 이룬 사람이 된다. 사랑은 최고의 법입니다. 사랑하는 삶이야말로 진실한 삶이고요. 사랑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의도하신 참 인간다운 삶, 하나님의 형상다운 삶, 그게 바로 사랑하는 삶이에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우리 사랑합시다. 부끄러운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맙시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요, 이웃이 누군지 묻는 질문에 그가 사마리아인일지라도 네가 사랑하면 그가 네 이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랑해야 할 사람이 바로 내 이웃이에요. 나를 좋아해주고 나랑 가까이 있는 사람만이 내 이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해야 할 사람, 그가 바로 내 이웃입니다. 결국 사랑이 이웃을 만듭니다. 사랑이 결국 승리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미 우리가 삶으로 알고 있고요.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사랑이 승리한다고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합시다. 네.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여러분, 부끄럽고 창피한 자가 되지 맙시다. 사랑으로 승리해서 사랑이 영원한 삶임을 깨닫고 그 삶을 누리고 사랑으로 이웃을 만들어가는 우리 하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